자, 여기는 캄보디아 공항이고요. 어, 어제 저녁 때 늦게 어, 열두 시쯤, 저녁 열두 시쯤 도착해서 숙소에 도착하고 지금 현재 시간이 한 시쯤 됐나요? 오후 한 시. 어, 여기, 어, 번개불에, <laughs> 번개불에 콩 볶아 먹고 바로 라인을 한 사람을 잡아놓고 일단 섭외를 해놓고 바로 또 비행기 타고 지금 태국으로 출발합니다. 태국 방콕으로 지금 출발하고요. 이제 방콕에 가서, 어, 또 일을 또 추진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태국은, 어, 제가 그 전에, 어, 몇 번 연락을 해둔 사람하고 어제 저녁 때 술 한잔 먹으면서, 어, 많이 도와줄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, 어, 일이 수, 수월하게 진행이 돼서 일단 먼저, 어, 어, 패스하고, 패스하고 그러면은 태국으로 지금 출발합니다. 비행기표 다 끊었고요. 어, 그리고 잠시 후에 한 시간 후에 태국 방콕으로 넘어갑니다. 자, 이번에 넘어가는 거는요, 방콕에는 태국이, 골프에는 태국이 워낙 성지기 때문에 그래서, 어, 골프장을 가요. 그래서 거기에 가지고 이제 아타티아라는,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태국의 골프장, 동남아의 골프장 하면 베스트 일 위가 아타티아 골프 투어입니다. 아타티아. 그 아타티아가 굉장한 자금력을 갖고 동남아 뭐 그다음에 일본 할 것 없이, 어, 골프 투어를 전문적으로 아무튼 대한민국에서 제일 크게 하는 데고요. 그리고 그 아타티아에서 이제 대한민국의 여행사들이 겨울에 시즌이 되면, 어, 손님들을 갖다가 붙이는 곳이 아타티아예요. 그래서 그 아타티아를 오늘 전혀 예약이, 이게 지금 머릿속에 구상만 되어 있던 건데, 구상만 되어 있던 건데, 골프장 오늘 토요일이잖아요. 뭐 한국에서 전화번호도 예약도 안 되고, 그래서 거기 주소 그냥 캡처해가지고, 어, 비행기 타고, 어, 수완나폼 공항에 도착해서 무작정, 어, 택시 효부를 봐가지고 골프장으로 바로 넘어갑니다. 어, 자, 바로 넘어가서, 어, 내일하고 모레 한 이틀 골프를 치면서 거기 이제 현지 사장, 대한민국 그 한국 지사장, 아타티아 태국 한국 지사장, 아, 그분하고, 어, 골프에 관련된, 어, 뭐 이런 그 업무 협약이 가능한지, 가능한지 확인을 할 거예요. 아마 뭐 그 사람들도 뭐 싫어할 이유 없습니다. 아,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국내 골프 여행사들처럼 우리 팁스 코인으로 뭐 골프 예약 같은 거 하고 손님 보내줄 테니 뭐 이러면서 이제 업무 협약에 대한 구체적인, 어, 이야기를 하러.
바빠요. 정신없이 바쁩니다. 자, 자, 태국, 어, 어제 저녁 때 열두 시에 여기 캄보디아 공항에 도착해가지고, 어, 저녁 때 아마 한 세 시간 동안 여기 업무 협약 맺은 사람하고 어, 이제 얼굴 처음 본 거죠. 얼굴 처음 보고, 어, 호텔에서, 어, 술 한잔 먹고, 그리고서 그냥, 아, 지금 계속 전화 오네, 씨. 저, 어, 바로 잡고 일단 일, 이런 이런 일을 좀 추진을 해줬으면 좋겠다. 그렇게 일단 만들어 놓고 일이 잘 끝나서 그냥 반나절 만에 태국으로 바로 넘어갑니다.